뭔데 언니?
왜 따라해?
왜 따라해? 아, 옆에서 하니까 따라해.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진짜. 뭐 생각, 뭐 생각했는데?
알았대, 뭘 또 알아. 어?
짜잔.
짜잔.
자, 있집의 윷놀이 한마당! 자,
개나 개 나와주면 좋을 것 같아.
두 개. 두 개?
응. 이거 너만 가면 안 돼.
이거 그냥 던지는 거 아무렇게 던지면 돼?
응.
이거 뭐 시작하는 것도 이런 거 없어?
개, 어, 개, 개.
나가지만 않으면 돼.
개.
오!
아이고 잘했어.
아이고, 좋은 거야?
아니 못했대.
못했어. 왜 그랬어?
왜 그랬어?
어, 우리 복덩이.
나 치킨 먹고 싶다고.
채령이
퍼포먼스, 야, 퍼포먼스 좋다. 나 기대하지.
채령이 폭주래.
와, 이건 진짜 유시다, 유.
와!
언니, 유시야.
유시야.
또 해?
걔 나오면 우리 큰일 나.
또 해?
개, 걸, 윷. 언니 한 번 더 해.
한 번 더.
아, 잠깐만. 좀 더, 세레머니 좀 더 하고 싶으면 해도 돼.
야, 우리 이겨, 내가 봤을 때.
개.
자, 언니.
개, 개, 개 안 나오면 큰일 나는 거야, 사실.
우와! 자,
너무 그리워.
이러면 한 번 더 하는 거야? 아니면은
한, 아니, 한 번 더야.
아, 한번 보여줘.
자, 보여주세요.
어, 어지러워요.
또 해, 또?
아,
투유시야.
아, 나 진짜.
복덩이네?
이게 약간 기복이 있구나, 언니.
자.
어, 내가 기분이 있어.
남, 남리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황금 덩어리였어.
그래, 말했잖아. 우리.
걸.
개, 걸.
와.
그러면은 자, 이거 다 가면 되는 거죠?
아니, 걸로 먼저 갈게요.
아, 네.
그럼 이기잖아.
도들 걸. 짠.
이겼어.
짠.
치킨! 누구 거?
리아 언니 거!
리아 언니 거!
네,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렇게 있집의 추석 맞이 윷놀이를 해보았는데요.
아, 깔끔.
네.
어땠나요, 믿지? 재밌었나요?
아, 나 볼래, 볼래.
우리 믿지들.
아.
어, 근데 제가 이러고 있어. 나 맨발로 하지 말 걸 그랬어.
왜, 왜?
맨발로 하니까 제 이모 같아.
아, 근데 원래 윷놀이는 맨발로
중간에서
어, 중간에서 그리고 막 나.
하는 거야.
중심을 잡아줬어.
한 바퀴 돌으셔야 돼.
거의 옆으로.
어.
우선 자구책 다 다시 하실게요, 선생님.
야, 근데 이거, 이거.
한 번 더 하실게요.
잠시만요. 잠시만요. 이거 근데
야, 너무, 나, 너 이거, 이거 진짜 이렇게 던졌다.
이거 진짜
이, 진짜?
어.
아, 진짜로?
아, 이거 우리도 낮게, 너가 낮게 얘기하긴 했는데, 솔직히 진짜 너무 낮게 던졌다.
진짜 낮게 던지긴 했는데 이게 뿌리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
아, 뿌리지 않았어요. 한 바퀴 돌았어요.
나 이렇게 했어. 한 바퀴 돌았어.
그럼 된 거죠.
어때?
안 그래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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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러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,
게임은 게임일 뿐.
도.
오해하지 말자.
도야지 말자.
도.